성경 주역으로 풀다 제46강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4절 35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 독사들의 세대야. 예, 제46강입니다. 12장 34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 독사들의 세대야, 악한 너희가 어떻게 선한 것을 말할 수 있겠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이 말하기 때문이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한 보화에서 선한 것들을 내고, 악한 사람은 악한 보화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예. 아오 독사의 세대들아, 아, 독사 같은 놈들아, 이 말이죠. 사실은 아, 독사 같은 놈들아, 아주 그냥 사악하고 징그럽고 더럽고 위험한 그런 존재들이죠. 한마디로 좋은 말 못하고 가스라이팅하고 요즘 말로 사람들을 마음을 어지럽게 하는 이런 독사들이죠. 아담과 이브에서 이브를 유혹한 그 독사죠. 악한 너희가, 이 독사 같은 너희가 어떻게 선한 것을, 진리를 말할 수 있겠느냐. 착할 선자는 진리죠. 진리를 말할 수 있겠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이, 마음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입으로 말하기 때문이라. 예. 너무나 절실하게 사실 요즘 같은 세상에서 이 말씀을 느끼게 되는데요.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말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선한 사람은 마음에 선한 보화가 가득하기 때문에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들은 악한 보화, 보화도 악한 게 있는 모양이에요. 악한 보화가 있기 때문에 악한 것을 낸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역에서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유언불신은 상구 내궁 열세라. 택수곤계에 나오는데요. 유언, 하늘의 말씀이 있으나 믿지 않는 것은 상구, 입을 숭상하고 이에 궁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까 입에서 나오는 말을 숭상하는 거죠. 하늘의 천원, 성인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믿지 않고 상구, 요즘 뭐 구라라는 친구 있잖아요. 무슨 김구라인가요? 예, 김구라. 구라라고 하죠. 이 구라를 숭상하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 TV에 나와서 사기를 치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laughs> 상구, 예, 구라를 숭상하니 이에 궁한 것이기 때문이다. 택수온계죠. 이게 말씀을, 하나님 말씀, 성인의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구라는 바로 뭐요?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말하기 때문에 입으로 말한 것, 그 구라를 잘 판단해야 됩니다.
맹자에서는 좀 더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위 지언인이 있고 왈 피사의 직이 소폐하며 음사의 직이 소함하며 사사의 직이 소리하며 둔사의 직이 소궁이니 생어기심하여 해어기정하며 발어기정하여 해어기사하나니 성인 복귀샤도 필종오원의 시리라. 무엇을 일러 하위 지언인이 있고 말씀을 아는 것입니까? 왈 말하기를 맹자님 말씀하신 거죠. 피사에 치우친 말에 직이 소폐하며 그 가려진 바를 알며, 그러니까 말을 치우치게 하는 거, 그러니까 입으로 나오는 말에서 치우친 말을 하면은 정도에 맞지 않는, 도리에 맞지 않는 치우친 말을 하는 건 그 가려진 바가 있다. 예. 정치인들의 말을 보면 치우친 말을 너무 하지요. 그런 걸 보면 숨기고 가리는 바, 죄 지은 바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으며, 음사, 음란한 말에는 직이소함, 그 빠져있는 바가 알고, 그러니까 음탕한 말을 하는 그 말 속에는 그 인간이 빠져있는 것이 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빠진 바가. 사사, 사악한 말에, 삿된 말에는 직이 소리하며, 소리, 이 리자가 이제 걸릴 리자, 떨어질 리자 다 되는데 여기서는 걸려있는 바지요. 그러니까 삿된 말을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지금 어디에 걸려있는 바, 나쁜 범죄 조직에 걸려있다, 또 어디 돈에 걸려있다, 이렇게 걸려있는 바를 알며, 둔사, 달아날 둔자입니다. 숨을 둔자, 숨으러 가는 말, 달아나는 말에는 직이소궁하며 그 궁한 바를 알며, 궁하고 자기가 잘못했기 때문에 달아나게 되는 거죠. 달아나게 말을 하는데, 그래서 피음사둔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네 가지 치우친 말, 음란한 말, 삿된 말, 달아나는 말에 가려있는 바와 빠진 바와 또 걸려있는 바와 또 궁한 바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마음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생어기심, 그 마음에서 나와서 해어기정, 그 정치를 해치며, 그 정치에서 발 나와 발에서 드러나서 기사, 그 일을 해치나니 성인이 다시 일어나셔도 복귀하셔도 다시 나오셔도 반드시 종오원의리라, 내 말을 쫓을 것이니라, 내 말을 틀렸다고 하지 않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독사들의 세대야, 악한 너희가 어떻게 선한 것을 말할 수 있겠느냐? 이는 마음에 선한 것을 입이 말하기 때문이라. 예, 마치겠습니다.